아, 오늘은 아, 저기 고구마 줄거리 이거 전을 할 건데요. 이거 농사 져 가지고 내가 이게 마-, 어, 말려 가지고 이거를 다 삶아서 불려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놓은 거거든요. 그 이거를 좀 쫑쫑 썰을 거예요. 쫑쫑 썰어서 이제 반죽을 할 거예요. 이거를 너무 커도 안 되니까 적당히 이제 썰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좀 큰 거 있으면 골라가지고 칼을 한번 더 썰어주세요. 이게 지금 고구마 줄기도 해놓으니까 뭐 맛이 괜찮더라고요, 이것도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파를 지금 여기 파랗게 보이게끔 파를 일곱 개를 준비했어요. 파를 일곱 개를. 그래서 이거를 너무 잘게 썰어도 안 되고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같이 넣고 이제 여기다 파프리카를 넣을 건데요. 파프리카를 끝을 잘라주시고 그것도 이제 속을 빼주세요. 파프리카를 이걸 채를 써서 넣어주세요. 이거를 여기 모양도 예쁘고, 그러니까 이거를 채를 써서 이렇게 이제 넣어주시고, 여기다 이제 홍합을, 홍합을 깨끗이 씻었어요. 이거를 씻었으니까 그냥 넣으면은 좀 빠지니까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이렇게 홍합을, 홍합을 이렇게 이제 다 재료를 준비하고 이제 반죽만 하면 돼요. 이거를. 아, 계란을 세 개 정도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래야 부드럽고 또 계란이 들어가야 좀 맛이 있으니까 계란을 세 개 정도 넣고요. 여기다 마늘은 한 수저 정도 넣어주세요. 한 수저 정도. 그리고 들깨가루를 이거 지금 한, 한 수저 한 반 정도만 넣었어요. 지금 이거 들깨가루를. 그럼 고소한 맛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는 표고가루예요. 표고가루를 한 수저 정도 넣고 새우가루는 한 두 수저 정도 넣어요. 그래야 시원한 맛도 나고 맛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다 부침가루를 한 세 개 정도 넣을게요. 종이컵으로 세 개 정도 넣을게요.
세 개 정도 넣었어요. 하다가 부족하면 좀 넣어도 되니까 조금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이거는 지금 멸치 육수인데 육수를 한 컵 정도 지금 넣어볼게요. 넣어가지고 부족하면 좀 더 넣어야 되니까 한 컵 정도 더 따로 놨다가 부족하면 더 넣을게요. 멸치 육수를 하면은 맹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게. 그래서 멸치 육수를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해주세요. 조금 국물이 부족하니까 이거 한 컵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넣어가지고 여기다 부족한 부침가루를 좀 더 넣으면 되니까 부침가루를 한 컵 정도 더 넣어야 될 것 같네요. 지금 그래야 딱 반죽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네 개를 넣었네요, 부침가루. 이거 네 개를 넣어가지고 이거 반죽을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다 소금만 조금만 더 넣으면 이제 될 것 같아요. 소금만 간을 한번 보고 싱거우면 소금을 좀 넣을게요. 지금 좀 싱거우니까 한 반 수저 정도만 넣을게요. 이거 소금을. 그리고 부침가루 한 반절 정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지른 것 같아서 네, 반 수, 반 정도 넣었네요. 음, 다 돼가네. 잘 됐네요 지금. 보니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부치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부쳐볼게요. 홍합이 들어가서 맛있을 거예요. 노릇노릇 잘 익어가네. 이제 이걸 내놓, 여기다 내놔야 돼요. 여기다.